해외에서 더 뜨거운 글로벌 아이돌 에이티즈입니다.
오.
에이티즈.
저희 회사 동생들이에요.
에이티즈가 드디어 김동현 씨가 놀토에 나올 법한 노래다라고 예언을 한 적이 있죠?
에이티즈. 맞아요.
기억나십니까?
맞습니다.
피오, 세훈, 넉살은 포인트 안무까지 췄던 기억이 있습니까?
있어요.
타이틀곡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 놀토에 나올 뻔한 문제인데
있어.
바로 그 곡입니다.
아니 나왔어 그거? 아, 그 제목 뭐지? 왜 인셉션?
Thanks입니다.
Thanks.
Thanks. 걱정 안 하는 게 피오가 또 같은 소속사이기 때문에.
소속사 동생들이.
아유.
얘 종이 꾸미고 있다고요 지금.
놀토에 나올 법한 노래다라고 예언을 했으면 뭐 좀 준비를 했었겠죠, 그렇죠? 좀 준비를 했었겠죠, 그렇죠?
아, 코를 찔렸어요.
예상은 다 하는데. 자, 동현 받쓰판 오픈!
오. 들린 대로 썼거든요.
어깨 들어.
어깨 들어. 어깨 들어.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그리고 요거 좀 정확했어요. 알고 봤냐?
알고 봤냐?
알고 봤냐?
알고 봤냐?
알고 봤냐? 알고 봤냐?
소연 받쓰판 오픈!
네? 백기 들어? 백기 들어. 백기 들어? 백기 들어? 이거?
아니야. 소연님 잘하고 계세요.
어, 왜요?
저 잘했어요?
진짜 있다고?
넉살 받쓰판 오픈.
꼴찌를 빨리 탈출.
백기 들어, 말 안 들어, 라떼가 뭐, 라떼 마냥.
와, 뭐야 이거.
근데 이게 저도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백기 들어는 있어요.
아, 들어. 백기 들어. 말 안 들어. 왜 안 들어? 남자들은
혜리의 받쓰판 오픈! 이것들아 저것들아.
이것들아 저것들아 왜 말 안 들어? 알고 보니.
혜리가 맨날 우리한테 하는 말.
그러니까. 이것들아 저것들아 왜 말 안 들어?
우리 혜리 일기 보는 것 같다.
맞다 맞아.
신동엽 씨 받쓰판 오픈!
또 백기 들어.
백기 들어 또 나옵니다.
청기 들어.
100% 들었는데 척키드라가 말이 안 돼서 적었는데 청기들어로 갈게요.
청기 들어 가능성 있죠.
라떼는 확실히 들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건지 진짜 알고 보니 뭐 있었고.
알고 보니
이게 뭐 라떼는 요즘 그것 때문에 신곡이라고 하니까.
네. 떴습니다. 자, 여러분 말씀드린 순간
진짜 이번에 실수하면 안 돼요. 왜냐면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줬다 뺏는 거예요. 줬다 뺏는 거예요.
그거 진짜 나쁜 거예요.
그 주인공 오!
진짜?
와. 아, 다시 한번 시작 전에 공식 사과 말씀을 예. 자, 그리고 원샷을. 자, 원샷은 넉살입니다.
아니 여기서 빌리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줬다 뺏는 거예요. 아, 알잖아. 줬다 뺏는 거.
원샷.
쓰셨어요?
보여주세요. 갑니까? 오! 신동엽!
드디어.
와.
드디어
20년 7월에 나온 곡 랩 파트를.
이야.
와.
젊은이들을 다 이기고. 예.
아들, 딸! 아빠 원샷 받았다.
이렇게 되면 신동엽 씨와 김동현 씨가 다시 원샷 꼴등으로 공동 꼴등이 됩니다. 글자 수를 여러분께 오픈하도록. 좀 길었죠?
글자 수 많았어.
글자 수 오픈! 34글자. 아, 네 줄로 꾸며져 있네요. 네 줄.
내가 1등한 거는 청기들어를 지금 찍은 게 맞은 거예요.
맞아.
그렇죠, 그렇죠. 청기들어 백기들어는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곡의 내용을부터 좀 쭉.
예.
왜 이런 가사가 있을까?
알겠습니다.
땡스의 내용입니다. 꼰대 감성에 기성세대들에게 반기를 드는 내용의 곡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동엽 씨가 공감을 하면서
근데 약간
해필 그렇게 맞추신 게 또 이렇게.
네. 자, 앞부분 바로 앞에 붙는 가사입니다.
영어는 몇 개 있습니까?
영어 없습니다.
잠깐만, 라떼가 없네.
그러면 아니야.
라떼가 아니네.
그러면 그냥 라떼야.
라떼는 네, 라떼가.
라떼는이야. 야, 이거 이거 잘했네.
잘했.
오, 진짜
뻔했네.
근데 혜리야 저 라떼 말이야. 저게 뒤편이고 나는 앞에 라떼가 뭐를 듣고 라떼 말이야 이렇게 들어.
라떼는 뭐?
그러니까 라떼 말이야는 뒤쪽으로 하고 앞에 네 글자가 있는 거야. 라떼 말이야 앞에. 뒤에가
너 때는 뭐? 그래?
너 때는 뭐?
아, 내가 진짜 꼰대였으면 훨씬 더 쉽게 풀었을 텐데.
원샷 받으셨죠, 형님? <laughs> 제일 많이 맞추신 것 같아요.
제일 맞췄어.
술술 나옵니다. 술술 나와요. 우리 아이들의 소연 씨 정답존으로 모십니다.
나가는 거 아니니?
자, 정답존으로 모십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과연 소연 씨가 어떤 또 가사를 뽑아낼지.
네, 6글자만.
그러면 너는 알고 보니
너는 알고 보니.
알고 보니.
덤디덤디.
아.
생각하고 있었네.
천재다, 천재.
우리 덤디덤디 불러 주세요.
청기 들어, 백기 들어, 왜 안 들어, 말 안 들어, 나 때 말야, 너 때는 뭐, 너는 알고 보니 덤디덤디.
실패!
실패!
아이고.
아,
아이고.
이거 뭐가.
자, 오늘 힌트판 첫 오픈이에요.
그럼.
무조건 띄어쓰기?
무조건.
띄어쓰기 봐야.
무조건.
띄어쓰기?
띄어쓰기.
저도 전띠 좋아요.
어, 전띠.
자, 띄어쓰기 선택하셨습니다. 갈라쇼! 이렇게 갈라집니다. 어우. 응? 뭐 네 번째 줄에도 뭐가 많이 붙어 있고요.
뭐야 이거?
왜가 12번이 들어나 보다. 왜 말 안 들어?
왜 말 안 들어?
말.
왜 말 안 들어?
왜 말 안 들어?
그게 되는 거지.
12, 13, 14, 15, 16까지.
그러면 세 번째 줄도 지금 맞는 게 있어?
나 때는
안 맞아. 너 때는
나 때는.
나 때는 뭐 하면 맞.
나 때는 뭐?
잠깐만요.
자, 알고 보니는 어디 들어가는 거지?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가 아닌가?
알고 보니가 아니야.
어렵다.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두 번째 줄 나는 너는은 들었어. 너는.
너가 있어 확실히.
응. 응. 그냥 약간 말하는 식으로.
맞아.
야, 오.
네.
우리 둘.
진짜?
너는.
너는.
언어는 왜?
아,
너는 왜 말 안 들어? 나 때는 우?
나 때는 우. 나 때는 우. 너 때는 뭐?
지금 밑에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지금.
근데 알고 보니처럼 들리긴 들리더라 밑에가.
10글자
그치. 난 이번에 다시 들었는데도.
근데 알고 보니는 아닌데 알고 보니 약간
그런 비슷한 것 같아.
알로 시작하는 다섯.
알고 봤더니?
알고 봤더니.
알고 봤더니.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아이쿠머니나.
에구머니나.
에구머니.
에구머니나.
에구머니나.
에구머니나?
알고 보니? 우리가 아까 알고 보니가 에구머니.
에구머니.
에구머니?
아이쿠머니?
아니. 아까 기억 안 나세요?
뭐?
제가 알고 보니라고 썼어요. 근데 선배님이 알고 보니라고 쓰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배님 알고 이랬는데 아니야 알구로 들었어 이런 거예요. 알고 보니.
어?
알고.
그렇지. 근데 구로 들었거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저씨.
알은 내가 쓴 거야, 찍어서.
구머니를 들으셨 구머니나.
구머니.
에구머니나잖아.
에구머니나.
그럼 진짜 에구머니나밖에 없네.
구머니면은 완전 에구머니지.
그래서 저는 약간 자존심에 그렇게 <laughs> 말씀하신 줄 알았는데.
아, 더 이상,
순간의 자존심 때문에.
혜리 씨가 더 이상 안 갔구나요.
네. 그래가지고 구머니나 뭐 또 시작이구나 이런 거 아닐까요? 왜냐면은 그 다음 가사가 내 말이 다 맞다고 해봐서 다 안다고 이런 거니까 또 그래 얘기해봐봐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 하는 거죠.
같이 좀 작사하자. 작사해서 도전해.
에구머니나.
에구머니나.
어우, 머리 너무 많이 썼다.
그래.
야, 이거 어렵게 썼네.
다섯 글자 작사 들어갑니다.
에구머니나.
또 같은 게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또 더 뭐 계속 계속 했던 말 또 하는 느낌 아니야?
그냥 아니 그러니까 같은 패턴으로 항상 얘기를 하는 거지. 징글징글하고 아유 그만하시오 그냥 좀.
너 해봐서 안 돼. 이렇게.
자, 가사 완성됐습니다. 아우 또 뭐야.
그래 그래.
아우 또 뭐야. 에구머니나 아우 또 뭐야. 아이들의 미연양 불러 주세요.
청기 들어, 백기 들어, 너는 왜 말 안 들어? 나 때는 너 때는 뭐 에구머니나 아 또 뭐야.
연기가 되네.
대단합니다. 결과 주세요.
아우 또 뭐야가 맞아.
오, 아우, 오, 아우, 실패. 실패.
70%?
여러분께는 다섯 개의 힌트를 쏩니다.
맞추려면 사실 5분의 1초밖에 없는 거 아니야?
5분의 1이나 70% 둘 중에 하나지.
중에 하나밖에.
그러니까 다 거의 네 글자로 들어야 되는데 그냥 한 글자씩 버리고 다 세 글자씩만 딱 보면
이건 아니, 최악이야.
아, 안 돼. 그건 너무 위험해. 너무너무 위험해.
그 중에 우리
그렇게 할 거면 70% 듣기를 하는 게 낫지.
70% 듣기가 낫지.
자, 뭐 결정. 아이들 의견 모아졌나요?
네.
미연 씨 뭐예요?
그 70% 듣기. 두 번 들을 수 있다 하셔가지고.
네.
소연 씨도?
네,
What's good? What's good?
늘 그렇게 해왔듯이 게스트 의견을 존중하자.
네.
저희는
아, 오늘도
항상 뭐
3차 시도 만에 드디어 70% 느리게 듣기 뮤직 으쌰.
어려워. 어려워 후배들아.
너 때 간대?
너 때가 뭐?
때는 너 때가 뭐?
저도. 너 때가 뭐 맞아요. 너 때가
너 때가?
이거 되게 중요한 거 건졌다.
음은 맞지?
네.
음은 맞아요.
음이야?
음 맞아. 근데 밑에는 뭐야 도대체 아무것도
자, 밑에
알고 봤니?
알고 봤냐?
알고 봤니?
나도 왜 알고 봤냐지?
알고 봤니?
맞아 맞아 저런 거야. 나 똑같아. 알고 봤냐?
알고 봤니?
알고 봤냐가 아니라 나 똑같이 들었어. 알고 봤냐?
밑에는 뭐야? 그 다음에 뭐야?
무슨 좀 이러던데.
아니야. <laughs> 이거 말이 안 돼.
못 들었어요? 좀?
나는 갈때가 숑.
말이 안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숑이 있어.
뭐야?
맞아.
뭔가 싫어 막 이렇게 얘기했던 싫어.
그죠?
뒤에가 싫어 끝났어 싫어.
갈 길 가셔?
갈 길 가쇼?
갈 길 가셔. 왜가 옛날에 유행했잖아요.
갈 길 가쇼.
갈 길?
갈 길 좀 가쇼?
그치. 아 이게 숑이 들리던데.
자, 연기 힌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줄.
자기와의 싸움.
이래서
자, 마지막 줄 쭉 갑니다. 집중하세요.
오케이.
맞네, 맞네.
여기까지.
아니, 말로 한 거 아니에요?
유모야 약해서.
아, 가던 길 가쇼.
가던 길.
뭐니 나야 뭐니.
가던 길 가쇼.
아, 가던 길 가쇼.
가던 길 가쇼 하시던데요?
어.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에그머니 나야 야야?
아, 이것도 어렵다.
나 아닌가요? 나? 에구머니 나가.
아까 들으실 때 야로 드셨다고 누가.
안야로 계속 했으니까 야로 가요, 야. 알고 봤냐?
에구머니 야로.
계속.
가쇼 너무 저팔 같잖아.
형이 저팔계 버전으로 한번 해줘.
에구머니야 가던 길 가샤.
성우다, 성우.
문세윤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오.
정답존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아, 어렵다 진짜.
노래 진짜 어렵다.
자, 잡아 잡아 돌잡아.
어려운 거죠 이거.
너무 어려운 거예요.
5분의 1초 안 하면 못 맞춰.
에구머니야.
에구머니야 가던 길 가셔. 에구머니야.
잠깐만, 아까 동현이가 들은 거 다시 한번.
에구머니야. 에구머니야.
그러면
자, 마지막 기회 정확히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오빠가 들은 귀를 믿어야 돼.
그래, 아까 동그라미도 들었어.
야라며 그럼 야.
동그랗게에 이어서.
맞아, 맞아.
어렵다 어렵다.
진짜 오랜만이야.
요대로 갑니까?
오, 오랜만에.
에구머니 나인데.
요대로 가요.
네.
얘기해요.
요대로 가요.
왜 형 아닌 것 같아?
아니 글로 쓸 때 에구머니 야는 처음 봐서.
네.
에구머니 나. 요건 봤는데.
나로?
자, 바꿔요. 나로 바꿉니까? 자, 우리 멤버들.
아니야, 형. 들은 걸로 야로 가.
야입니까 납니까? 정확히 얘기하세요.
오빠가 들었으니까.
동현이 형이 하고 싶은 걸로.
선택해요.
김동현.
그러니까 형이 하고 싶은 거예요. 뭐예요?
자, 김동현의
선택.
선택은
자, 빨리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오케이.
들었다며요.
아니 나.
나로 바꿔, 나로 바꿔.
자, 수정. 자, 최종 선택.
나.
김동현, 동현, 동현.
나로 가.
자,
요거 만약에 진짜로 딱 맞추면 완전히 독보적인 존재야.
아이, 대박이죠.
정답 불러주세요.
장기 들어, 백기 들어, 언어는 왜 말 안 들어? 나 때는 나 때가 뭐, 에구머니 난 가던 길 가샤.
마지막 결과 보여주세요.
붐.
자, 네 번째 줄, 네 번째 줄. 과연
아유.
야, 그러니까.
실패!
오빠 왜 바꿔?
에이구머니 야!
야라니까 야.
야!
야!
야라고 했잖아.
아니 왜 바꿔?
그거 하나 빼고 다 맞았어요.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맞추는 거 아니야? 마지막에 자기가 바꿨잖아. 아, 난가 보다 이러고 계속 야.
야, 근데 아이들이 못 먹고 가네. 아유.
아유, 어떡하냐.
아까 먹었으니까.
미안해.
오징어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한다고 아까.
불쌍한 아이들 됐잖아, 형 때문에.
불쌍한 아이들. 배고픈 아이들.
배고픈 아이들.
아유.
배고픈 아이들.
2000년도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전문이다. 나 전문.
T로 더 유명한 육미래 씨가.
타샤니.
육미래 씨가.
타샤니.
타샤니.
타샤니. 타샤니 노래방에서 얼마나 불렀는데.
지나가면 잊을 수 있을까?
그렇죠. 하루하루도 있었고.
경고.
야.
필요해. 이 노래를 내가 노래방에서 진짜 많이 불렀어.
Baby one more time is one more time. Oh, baby one more time is one more time.
One party to part two, keep on doing. What yeah, 네가 몰랐니 우리가 만난다는 걸. 너와 그는 이미 다 끝났잖아. 왜 또 그를 흔들어 날 가서 뺏어가려 해. 이제 그에게는 내가 필요해.
Too Much 전복죽 라운드.
경고.
타샤니의 음악. 으짜! Yeah, come on, come on. 아, yeah, 하. Yeah, yeah, 하.
네가 몰랐니 우리가 만난다는 걸.
하.
그는 이미 다 끝났잖아.
Yeah.
왜 또 그를 흔들어 날 가서 뺏어가려 해. 이제서야 그가 필요해졌니.
어, 어, 어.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를 지켰니 너와는 거까지 너 했더니.
아이고 정말.
외국인 다음에 교포로 가기 있어요?
제가 드디어 래퍼로서. 제가 드디어 래퍼로서. 여러분, 전복죽 드시죠?
진짜로? 됐다. 한 번에 먹자.
한해가 복을 주네.
됐다.
그래.
아이 참.
됐다 됐다.
사실 한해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크고 우리가 다 역할 분담이 있었잖아.
당연히 있죠. 일을 잘해줘야지.
너 야, 거의 4일 만에 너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게 됐어.
해리판 오픈.
오. 우와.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죽겠니? 끝냈겠니? 막 니자로 끝났어요 뒤에는. 위에는
너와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근데 한해도 약간 끄덕끄덕하는 거 보니까 좀 비슷한가 보다.
자, 한해 받쓰판 오픈.
앞이 아예 똑같아요.
우와!
아, 단 한 번이 단 한.
자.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리 싫으니 그렇게 했더니 뭐 이런.
그러니까 끓인 게 식겠니도 맞잖아.
그러니까 끓인 게 식겠니가.
끓인 게 식겠니? 끓인 게 식겠니?
끓인 게 식겠니까.
윗줄은 신경 쓰지 말아라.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얘기를 해줘요.
네. 윗줄은 제가 완벽했죠?
좀 내버려 두고 다른
깜짝 놀랐죠.
윗줄은 거의 혜리 외모 같아요.
완벽하네.
야! 라임 스웩을 살려서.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리 쉬웠니? 그러니 왜 떠났니?
그러니 왜 그를 떠났니 어때?
자, 발표됐습니다.
아, 좀 지금 너무 짧으니까.
너무 짧은 거 같아, 딱 느낌이.
결과 발표합니다. 먹었어. 많이 들어갔어. 야. 실패. 자, 실패됐습니다. 자, 제가 이 포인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
17이네.
두 번째 줄에 첫 방송 나오고 나서 난리가 났던 그 프리 템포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서 프리 템포는 저도 뭐 음악 공부를 해봐서
여기서 프리 템포란?
밀고 당겨지는 리듬이죠. 예, 여기서 띄어쓰기 문법은 좀 버리고.
예를 들면
키랑 한해가 조금 앞서서 이런 부분은 좀 챙겨줘야 됩니다.
저도 그리 뭐 그리 쉽겠니? 뭐 영원할 것 영원할 것 같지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나도 영원할 것
오, 영원히 나왔어요.
나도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할 것까지가 있었어요. 그리 영원할 것 같지.
근데 어쨌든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야 지금.
나의 접근 어떤지 살짝 한번 드려보실래요? 이게 글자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리 쉽겠니라고 하면 계속 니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큰 힌트 줍니다 이분.
뭐뭐 쉽겠니 쉽겠니 했는데 봐봐, 여기 뛴다는 거야.
그래, 니 그리 쉽게.
그리 쉽게 니가.
그렇지.
이렇게 하면 할 말이 많잖아.
이거다, 이거다.
근데 그리 쉽겠니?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알지?
이거다.
그래, 그리 쉽게 네가 이런 이렇게 하려고 해서 이거 확 이런 느낌이라는 그럼 얘기가 좀 길어지지 않을까?
이거다. 이거다.
지금.
맞아.
맞아. 야야야.
아니 그렇게 쉽겠니? 널 뭐 원하는 것 같지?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아, 영원할 것 같지만이
널 원한 것 같지. 너 원하는 것 같지.
맞아.
원치니까.
그렇네.
맞아.
와, 근데 대박이다. 잘한다. 잘한다. 래퍼 맞네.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리 쉽겠니? 너 원한 것 같지? 너 했더니
원하는
마지막 네 글자.
여기 포물선이
저기요, 세윤 씨, 그 벌칙 받을 생각하지 말고 정답을 쓰셔야죠. 그것도 먹을 생각을 해요.
너의 단 한 번의 끝나고 말았지.
기회는
어?
네가 말었지는 뭐야 말었지.
저기 문 선생님.
말었지.
사투리 쓰지 마세요.
말았지 않았지?
이거 주연 선생님이잖아 이거.
끝나고 말았어.
끝나고 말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에 해가지고 미안해요.
그래 쉽게 네가 원하는 것 같니?
가지려 했었니?
그리 쉽게 내가 원하는 걸 가져요 했겠니? 혹시 중간에 가져요 했었니?
가자요. 가자요.
어? 외쳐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러니까 문제 나온
야, 완전.
그치. 저는 이제 만약에 그런 경우에는
그리 쉽게 네가 오는 걸 가져요 했겠니? 이거.
맞아. 진짜 난 계속 놀릴 것 같아.
해봐요. 해봐.
가지려 했었니 아니에요? 가지려 했었니 아니에요?
가지려 했었니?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었니?
가지려 했었니?
가지려 했었니?
가지려 했었니? 가지려 했었니? 맞는 것 같아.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었니?
가지러, 가지러, 가지러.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가지려 했겠니?
그럼 잠깐만, 그러면 죽 한 그릇 남는 거죠?
요게 만약 틀리면 이제 한 그릇 남죠. 큐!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었니?
<laughs> 결과 공개합니다. 실패. 많이 들어갔다.
그럼 그 띄어쓰기 찬스 한번 쓸까요? 아니면 한 글자 찬스?
자, 한 글자냐 띄어쓰기냐?
너는 막을 수 없어 웃는 Bonnie and Clyde. Number 1, 2, 3, go. 하늘 끝까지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거 가지 너 했더니 말아라. Now you love another. 이제 내가 다가오는 것만 love. Say goodbye to my baby when we pass you by.
일단은 그럼 그 띄어쓰기 찬스 한번 쓸까요?
무조건 띄어쓰기 쓰고.
자, 띄어쓰기 갑시다.
자, 띄어쓰기 선택하신 거예요?
네.
자, 과연 어떻게 갈라지는지. 갈라집니다.
그리 쉽게 네가
그리 쉽게 네가까지 맞네?
원하는 걸 맞네?
원하는 하고 걸 뛰는 걸 맞지?
원하는 대로는 아니네. 원하는 걸이 맞아.
걸이 맞죠.
원하는 걸 가져가 했겠니?
그러니까 이거는 모르겠어. 이거는 들어봐야 될 것 같아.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더니.
맞아, 맞아요.
맞잖아. 이거 했더니 맞잖아.
했더니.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다니.
했다니?
했다니. 네가 쉽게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다니.
했더니 했더니.
맞아요.
했다니.
맞아요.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다니.
네.
제가 봤을 때는 했다니가 아닙니다.
잠깐만.
했다니가 아닙니다.
이거 아니면은 저 집에 갈 거예요.
얼굴 왔어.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더니로 들었는데 저는.
했더니?
나 왜 했더니인 것 같지?
이러면 또 혼란인데.
아, 괜찮아, 괜찮아.
원하는
30번. 오픈.
너무 자연스럽다. 너무 자연스럽다.
어이, 오픈 할 뻔했네.
뻔했어.
했잖니는 전혀 아니겠죠?
근데
했다니, 했다니.
했잖니.
아니에요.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잖니.
했더니 맞아.
했잖니도 맞는 것 같아요.
최종 힌트를 사지선다로 저희가 던져 드릴게요. 이 안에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네.
그건 되죠?
네.
1번. 했었니?
아, 세 개가 틀리구나.
2번. 했다니?
일단 나왔어.
3번. 했잖니?
그래, 했잖니가 나 들었다니까.
4번. 했더니?
했더니 마지막.
5번. 5번.
사지라면서요.
했쨌자.
했다니는 지금 빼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3번은 했잖니.
했잖니.
진짜 먹고 싶어요, 저거는.
뭐라는 거예요, 갑자기?
저는 했다니로 들.
혜리는 끝까지 했다니. 키!
일단 이거 하라고 했더니.
키가 그 쯔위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아니 일단
그래.
네가 원하는 거야.
키 출발!
이해했는데 또 틀리면 저는 하차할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응원해.
출발!
야, 이 어깨 위에 전복이 올라져 있다.
네가 이겨내, 네가 이겨내.
아이고.
뭐로 간다고 그랬지?
원하는 걸
네가 원하는 걸
그렇지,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원하는 걸 가지려.
그다음에 뒤에 마무리를 네가 하고 싶은 거야.
3번 절대 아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선택.
했다니 했다니 했더니.
키야 이겨내자.
그래도 했었니가 제일 말이 되니까.
그럼 가, 그냥 밀고 가. 가자.
오케이.
우린
자, 정답! 갑니다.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었니?
갑니다. 운명의 결정! 가자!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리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더니 했더니.
혜리! 무조건 혜리 동현 했다니.
내가 이거 들었다니까 확실히.
야, 근데 누가 했다니는 아닌가 보다 지금 힌트를 내주니까 누가 얘기를 해서 우리가 배제를 하지 않았어?
그거 제가 했어요.
혜리.
그래?
맞아요. 본인이 바로 안 해요.
그러니까 원하는 걸 가지려 했다니.
했다니?
했다니. 네가 쉽게 네가 원하는 걸 가지려 했다니.
했더니 했더니
제가 봤을 때는 했다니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했다니는 지금 빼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했다니는 지금 빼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